저는 서울에 직장이 있지만 와이프 직장이 세종으로 옮기게 돼서 세종에 건축을 하게 된 세종 건축주 우광호라고 합니다. 음, 다들 뭐 아파트에서 생활하고 계시지만 저희도 이제 아파트에서 쭉 생활을 하다가 그 와이프 직장이 세종으로 옮겨지는 바람에 세종에서 아파트 생활을 하는 것보다는 이런 공간들이 많이 있는 도시의 특성을 좀 살려가지고 세종시에 전원주택을 짓고, 그리고 저희가 세 살 먹은 아기가 있다 보니까 층간소음이라든지 뭐 관련된 분쟁들을 조금 미연에 방지하고자 저희가 그 전원주택을 짓게 되었습니다. 네, 저희도 업체 선정할 때 그 유명한 업체들부터 뭐 작은 업체들까지 여러 업체들과 미팅을 많이 했었습니다. 근데 저희가 가장 주안점을 둔 건 완벽한 설계 도면뿐만 아니라 그 설계 도면의 구현성이었습니다. 그래서 다른 업체들하고 비교해 본 결과 도면도 공간 기록이 가장 마음에 들었고, 수도꼭지라든지 아니면 콘센트라든지 창문 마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공간 기록이 훨씬 더 깔끔하고 완벽하게 좀 처리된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공간 기록을 좀 선택하게 된 것 같습니다. 전원주택 뭐 특성상 그 건축주들이 본인이 원하는 공간들을 다 설계하는 장점이 있어서 공간들의 장점은 좀 많은 것 같습니다. 특히 지금 인터뷰하고 있는 이 공간이 저희 서재인데요. 저희가 이제 책이 많다 보니까 서재를 좀 크게도 하고 싶고, 어떨 때는 공간이 좀 분리도 되고 싶고 하는 그런 요구사항이 좀 있었는데, 중간에 도어를 설치함으로 인해 가지고 슬라이딩 도어를 닫았을 때는 저희가 집중할 수 있는 공간이 만들어지고, 열었을 때는 가족과 소통할 수 있는 넓은 공간의 서재를 만들어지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희 남향 view라서 사실 view가 정말 좋은 집 중에 하나인데, 전체 다 창문이 이제 남향으로 나와 있는 부분이 어느 공간에서든지 간에 view를 즐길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고, 특히 이 층 가족실 같은 경우는 저희 윈도우 시트 설치를 해가지고 거기서 앉아서 이제 책도 보고 차도 마시고 애기와 함께 시간을 보내는 그런 공간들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 와이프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팬트리가 넓은 게 저희가 좀 장점이긴 한데요. 그런 넓은 팬트리 통해서 이제 많은 물건들을 좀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고, 저희 커피 포트나 커피 관련된 용품들이 밖으로 나와 있는 그런 것들이 좀 지저분해 보이는 게 사실인데, 그런 공간들을 다 수납할 수 있는 그 따로 공간을 만드는 게 좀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애기 같은 경우는 애기 방도 만들어 줄 뿐만 아니라 그 애기 놀이방을 슬라이딩 도어를 설치해서 자기 방을 하나 만들어 줬는데, 그 공간에서 이제 그림 그리고 장난감 가지고 노는 공간들에 있어서 만족해 하는 것 같습니다. 음, 네, 저희가 처음에 건축 설계할 때 제일 먼저 부닥치게 되는 고민이 아마 목재냐 철근 콘크리트냐 그 문제인 것 같습니다. 근데 저희는 이제 아기가 어리고 전원주택 특성상 이제 공기가 좋은 곳을 원하다 보니까 철근 콘크리트 대신 이제 목재를 좀 선택하게 됐습니다. 근데 소재에 따라서 장단점은 명확하게 있으니까 본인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구조를 좀 선택하는 게 필요해 보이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구조를 복잡하게 가져가지 않았기 때문에 목조로 했었고, 뭐 전원주택에 살면은 다들 이제 외풍이 너무 심하다, 이렇게 겨울에 너무 춥다라고 좀 걱정을 하시는 것 같은데, 저희가 이제 겨울을 지내본 결과 목조주택의 장점은 단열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단열을 지금 공간 기록에서도 잘 잡아 주셔 가지고 저희가 좀 따뜻하게 지내고 있는 것 같고요. 그래서 아마 지으실 때 창이 크게 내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, 그 창호 선택이라든지 그 창호 마감, 그 구조에 따른 단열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좀 꼼꼼하게 살펴보시면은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